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를 바꾸고 세상을 바꾸는 작가 권혁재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쓴 인생을 확 바꾸는 미친 독서가 출간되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책을 읽으면서 저의 힘들고 가난하고 어려웠던 삶을 멋지게 바꿔왔는지 쉽고 재밌게 이 책에 담아놨습니다. 또한 저와 같이 책을 읽으며 위대한 인생, 성공한 인생을 살았던 위대한 위인들과 또한 성공가들의 삶의 이야기도 담아놓은 책입니다. 이 책을 열린 마음으로 여러분들께서 읽으신다면 앞으로 뜨겁게 독서하는 삶으로 나아가게 되실 것이고요. 이 책 안에 나와 있는 이 위대하고 성공한 인물들과 같이 삶을 획기적으로 바꾸고 놀라운 인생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실 것입니다. 이 책에는 저의 삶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왜 독서해야 하는지, 독서를 통해서 어떠한 삶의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쉽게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미친 독서라는 책을 읽기 전과 읽은 후가 완전히 달라질 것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독서를 왜 해야 되는지 그에 대한 중요성을 깨닫게 되신다면 앞으로 미친 듯이 독서하는 인생을 살아가게 되실 것이고요. 또한 세계적인 성공가 또한 세계를 이끄는 리더들과 같이 여러분의 삶도 그렇게 멋지고 위대하게 바뀌게 되실 것입니다. 이 미친 독서를 통해 저의 삶의 이야기와 독서의 중요성을 재미있게 담아놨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응원해 주시고 많은 피드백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저의 이 미친 독서라는 책의 이 마지막 부분에 있는 에필로그를 한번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독서로 인생 바꾸기를 시작하라. 가난하고 아무것도 아닌 시절 우연히 책을 만나고 너무나 많은 변화들이 내게 찾아왔다. 어려운 가정 환경과 힘든 상황들로 좌절하며 낙심될 때 우연히 책을 만나게 되었고 책은 내 인생을 변화시켰다. 초등학교 때 아버지께서 사기를 당한 뒤 우리 가족은 빚으로 허덕이는 삶을 살았다. 아무리 열심히 내어 인생을 뛰어보아도 앞이 보이지 않았고 좌절과 고통만 있었다. 시련과 역경이 너무 써서 피하고 싶었지만 무슨 수를 써도 고통의 시간은 피해갈 수 없었다. 그렇게 힘든 현실 가운데 좌절하고 아파하고 지쳐있을 무렵 나는 군대에 들어갔고 우연하게 책을 만나게 되었다. 책을 그냥 읽었던 것이 아니라 인생을 걸고 책을 읽기 시작했다. 삶을 바꾸기 위해 간절히 책을 읽어 나갔다. 책은 나의 삶의 위로였고 나의 즐거움이었고 선생이었고 친구였고 멘토였다. 책을 읽으면 읽을수록 책이 주는 삶의 유익과 즐거움을 더 절감하게 되었고, 그럴수록 좋은 책을 나만 읽지 말고 나와 같이 힘들어하고 방황하는 사람들에게 책을 붙잡을 수 있도록 돕고 싶은 마음이 생겼다. 삶이 고단하고 막막하면서도 독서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 안타까웠다. 사람들과 대화하고 지내다 보면서 사람들의 얕은 의식과 사고의 수준을 보고서 사람들에게 독서가 얼마나 중요한지, 왜 책을 읽어야 하며 책을 읽으면 삶에 어떠한 실질적인 변화들이 일어나는지 말해주고 싶었다. 그래서 그들도 나와 같이 독서를 통해 삶의 획기적인 변화를 경험하길 원하는 마음으로 이 책을 쓰게 되었다. 이 책이 지금 작은 방에서 좌절하고 근심하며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청소년들, 청년들, 또 어른들에게 전달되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누구나 자신이 원한다면 책을 통해 사고와 의식을 바꾸며 꿈을 꾸고 도전하여 눈부신 삶을 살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고 싶다. 어떤 삶이든 책을 통해 인생을 새롭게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이 책을 통해서 깨닫길 바란다. 네, 이렇게 저의 에필로그를 짧게 읽어드렸습니다. 저는 가난하고 힘들었던 삶에서 우연히 책을 만나게 되었고, 책을 읽으면서 저는 삶을 완전히 이전과는 다르게 변화시켜 왔습니다. 제가 책을 한 권, 두 권 읽어 나갈 때마다 이 책을 읽었던 사람들의 수많은 이야기를 들었고요. 또한 저보다 앞서 이 독서를 통해서 가난을 이기고 어려운 환경을 이겼던 수많은 사람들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독서를 통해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삶으로 바꿔왔고요. 지금은 베스트셀러 작가, 또 독서 코치, 강연가, 또 1인 창업가로 제가 원하는 일들을 하면서 재밌게 돈을 벌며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미친 독서를 시작으로 여러분 삶에 미친 듯이 독서를 시작하면서 많은 변화들을 일으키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책을 통해서 또 유튜브를 통해서 또 카페를 통해서 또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좋은 생각과 마음들을 나누려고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